여러분 반갑습니다. 해피테크입니다. 저는 작은 가게를 운영하고 있는 경영주입니다. 여러분처럼 부동산의 부자도 모르는 부린이었지요. 그런데 코로나 위기가 오자 뭐라도 해야 되겠다는 그런 정신으로 부동산 공부를 시작했던 것 같아요. 지금 돌아보니 3천만 원이었던 투자금을 3배 이상 불리는 효과를 낳았더라고요. 부동산 투자를 해야 되는 이유는 여러 가지 있겠지만 저는 현재도 시장이 좋지 않은 현재도 부동산 투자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근데 주변에서 많이 물어보더라고요. 부동산 계약서를 어떻게 써야 되는지, 부동산 등기부등본을 보면 단어들이 하나도 모르겠다고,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지 인터넷에 찾아봐도 하나도 모르겠다고. 이런 이야기가 공감이 가시나요? 공감이 가신다면 제 이야기를 잘 들어주세요. 부동산 등기부등본의 기초적인 단어부터 시작해서 부동산 투자는 어떻게 시작해야 되는지, 투자를 하게 되면 잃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하잖아요. 잃지 않는 투자는 어떤 투자인지, 싸게 사는 방법은 어떤 건지까지 여러분들 눈높이에 맞춰서 핵심만 콕콕 집어 아주 쉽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려고 저희 채널을 만들었으니까요. 부동산 계약서도 한 번도 안 써봤던 제가 현재 세 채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뭐 자랑이라면 자랑이지만 여러분도 충분히 하실 수 있다는 얘기니까요. 저희와 함께 묻고 답하며 힘들 땐 서로 의지할 수 있는 파트너가 되고 싶으시다면 저희 채널 영상과 함께 해주세요. 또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희가 꼭 참고해서 다음 영상 제작에 반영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